내일 같아요 <laughs> 어드리머, 어드리머, 미우놀이, 이런는 일, 안경 뭐, 뭐 할까? 우리 이번에는 마두빠, 퍼커션 조재범 씨가 이후호니선대이 어드리머, 안경. 오! 안경 맛있어요, 안경. 안경 어때요? 오, 있어, 안경 대박. 와, 프랑프트도 오늘 되게 많이 준비했네? 아... 근데... 우리가 프로틀 없이 갈수 있나요? 프로틀 없이 안돼안 안경은 프로틀일 1절까지 밖에 없대요? 1절까지만 <laughs> <안결만> 큼 안경으로 일절만 하지 <하죠>. 고와이 <laughs> 곡도 제가 2 3살이볼게요 이거 저희 엄마가 라식수술 하신 다음에 <laughs> 왜 그러시지? 라식수술이 그겨요 정말 눈이 되게 안 좋으셨는데 라직짓을 하신 다음에 세상이 너무 잘 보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니까 좋아? 보니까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도 돼요 옛날에는 그냥 약간 뽀얗게 보여서 세상이 훨씬 예쁘게 보였는데 이제 다 너무 선명하게 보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아름답지가 않다는 거 너무 선명하게 보여서 그게 저한테 되게 저는 눈이 원래 좀 좋아서 그 말이 좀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든지 자세히 보려고 그러고, 완벽하게 알려고 그러고, 다 알고 싶고, 그런 게꼭 좋은 건 아닐 수도 있겠다. 그냥 조금 멀찍이 보고, 조금 대충 알고, 그러는 게삶에데더 좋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엄마의 말에, 하, 이런 말 하면 저기 이 단어에 되게 물렁지게 영감을 받아서. <웃음> 제가 자꾸 말했었던 것 같아요.